됐습니다. 황동일 만들어주고 후위에서 공격 성공. 아, 자신감 있게 때리네요.
그렇죠. 임성진 선수가 지난 시즌하고 달라진 모습.
임성진 리시브, 다시 후위에서 때렸습니다. 터치아웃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자, 임성진 선수가 괜찮죠? 컨디션.
그렇죠.
짧은 서브였습니다.
자, 지금도 불안하죠.
아, 지금도 다이렉트 공격으로 다시 임성진이 추가 득점을 올리는 한국전력. 임성진 스파이크 대각 공격 성공입니다. 임성진 선수도 오늘 1세트에 4득점째 올립니다.
자,
임성진 직선 아웃됩니다.
또 나갔나요?
너무 틀었어요. 공격 범실. 한국전력 시간차 임성진 득점.
자, 오랜만에 이동 공격, 시간차 공격을 했죠.
네,
레프트에서 범실
입니다. 임성진의 공격 들어갔습니다.
들어왔어요.
인. 날아서 걷어 올렸습니다. 임성진 페인트 성공. 알렉스의 강한 서브 받아냈고 연타 공격 임성진.
오! 공이 많이 올라갑니다.
확실한 해결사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렇죠. 이 두 선수가 사실 거의 뭐 높은 공격을 다 때려주는 거죠.
자, 내는 황동일 세터. 자, 네트 받고 들어온 서브.
아, 불안해요. 못하고 안 하고 있다는 거죠.
하승우도 좀 부담되겠는데요.
그렇죠.
강한 서브 나경복. 7점 뒤지고 있는 한국전력 강한 서브 장지우. 임성진의 서브를 준비하고 있는 한국전력. 오늘 범실이 한국전력이 좀 많습니다. 임성진의 서브 강하게 갑니다. 나경복가 넘기는데 네트플레이 살려내고 있는 한국전력. 어렵게 장기 속공 하현용. 하승우가 넘기는데 네트플레이 살려내고 있는 한국전력.
훌륭해요.
알렉스의 공격 뒤쪽에서 알렉스가 때립니다. 뒤쪽에서 임성진 받아내고 있는 알렉스 길게 푸시.
지금도
다시 다우디 커버 임성진. 동일의 서브 나경복 리시브 그대로 넘어옵니다.
자, 넘어왔어요.
냈고 이것을 알렉스가 때립니다. 자, 임성진.
신영철 선수가 빠져있기 때문에 좀 자신감 있는 토스를
하승우 세터의 서브. 준호가 들어가서 서브를 넣습니다. 오버핸드 리시브. 세터 하승우 서브 놓습니다. 하승우의 서브로 출발됐습니다. 한국전력 세터 하승우의 서브, 임성진 리시브.
그날 컨디션이 좋으면 이기는 확률이 많거든요.
알렉스의 강한 서브,
을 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죠.
한성정의 서브.
그만큼 이제 공격 서브에서 범실이 조금 더 많습니다.
네. 자, 한성정의 서브, 어려운 리시브 한국전력.